중국 당국이 경기 부양을 위해서 다양한 진작책들을 내놓고 있지만 소비 심리가 회복되기는커녕 더욱 악화되고 있고 소비 심리 회복까지는 앞으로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이다. 이런 중국 당국의 공식 통계가 나왔습니다. 집단 패닉에 빠진 중국 상황을 와이타임스가 추적해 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월스트저널은 십팔 일 중국 당국이 경기 부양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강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소비와 투자가 예상 밖으로 둔화되면서 중국 당국이 당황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국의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백화점, 편의점 등 다양한 유형의 소매점 판매 수치로 내수 경기 가늠자를 할 수 있는 소매 판매는 삼조 오천육백구십구억 위안으로 그나마 전년 동월에 비해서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중국 소매 판매는 재작년 말 마이너스 성장을 보이다가 지난해 일월부터 플러스로 돌아선 이후에 십육 개월 연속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기는 하지만 사월 증가율은 십육 개월간의 증가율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고 월스트저널이 설문조사한 경제학자들의 예상치인 사 점 영 퍼센트 증가보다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사월 산업 생산은 전년 동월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해서 삼월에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상승했습니다. 분야별로 보면 쓰리디 프린터 설비 오십오 퍼센트, 신에너지차 삼십구 점 이 퍼센트, 집적회로 그러니까 반도체 삼십일 점 구 퍼센트 등 미국과 서방이 과잉 생산을 주장하고 있는 첨단 기술 분야가 증가세를 견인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산업 생산 증가가 결국 미국 등 서방 세계가 주장하는 과잉 생산에 의해서 상승이 주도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농촌을 뺀 공장, 도로, 전력망, 아, 부동산 등에 대한 이 자본 투자 변화를 보여주는 일월에서 사월의 고정자산 투자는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다만 이 가운데 부동산 개발 투자는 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해서 부동산 경기 침체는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국이 이날 별도로 발표한 칠십 대 주요 도시의 사월 주택 가격 자료에서도 부동산 장기 침체 현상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로이터 통신은 사월 칠십 대 주요 도시 신규 주택 가격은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해서 지난 삼월 하락률 영 점 삼 퍼센트를 밑돌았다 그러면서 사월 신규 주택 가격 하락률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후 구 년 만에 가장 가파른 속도로 떨어진 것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이어서 중국 산업 생산은 대외 수요 개선에 힘입어서 전망치를 상회했지만 소매 판매가가, 어, 예기치 않게 둔화된다다가 이 부동산이 여전히 경제의 걸림돌이라 그러면서 중국 정부가 경제성장 지원을 위한 대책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신용도도 추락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충격을 더하고 있는 겁니다. 월저널은 지난 십이일 중국 기업과 가계의 차입 수요가 지속적으로 미지근한 가운데 국채 판매가 둔화되면서 사월 중국의 신용이 예기치 않게 하락했다라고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지난 십일일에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아, 비은행 융자를 포함하는 광범위한 신용지표인 총사회융자 규모는 일월부터 사월까지 십이조 칠천삼백억 위안으로 일 분기에 십이조 구천삼백억 위안보다 이천억 위안 감소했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삼조 사천사백억 위안이 감소한 수치이기도 합니다. 눈여겨볼 건 이런 감소가 이 분야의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라는 점입니다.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사월 국채 상환액이 매도액보다 많아서 하락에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더구나 그림자 금융을 통한 자금 조달도 감소해서 전반적인 신용에 압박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중국은행의 신규 위안화 대출은 첫 사 개월 동안에 십조 천구백억 위안이었습니다. 월스트저널이 공식 데이터를 바탕으로 계산한 바에 따르면 신규 위안화 대출은 칠천삼백억 위안으로 월스트저널이 이전에 실시한 경제학자 설문조사에서 예상했던 칠천이백오십억 위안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월은 전통적으로 중국의 자금 조달 수요가 약한 달이었지만 부동산 침체 등 경제적 역풍으로 인해서 중국 내 소비자 및 기업의 신뢰도도 하락하면서 차입 욕구도 약해진 겁니다. 또 중국 정부의 차입 수요도 크게 둔화돼서 사월 신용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첫 사 개월 동안에 국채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은 일조 이천육백억 위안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일조 이천이백억 위안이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 분기 대비 천억 위안 감소한 수치로 사월에 판매된 국채보다 상환된 국채가 더 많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십일 일의 신용도 수치는 중국의 사월 소비자 물가가 소폭 상승한 반면 공장도 가격은 계속 하락했다는 이 공식 데이터가 발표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이는 정책 입안자들이 디플레이션 압력을 떨쳐내는 데 직면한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중국 최고 지도자들은 최근 의제 설정 회의에서 내수 부진을 인정하고 정부 차입의 속도를 높이겠다라고 약속했고 금리와 은행이 보유해야 하는 이 현금 액수의 추가 인하를 암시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중국 당국은 결국 일조 위안의 초장기 특별국채를 십칠 일 정식 발행한 겁니다. 중국 당국이 이렇게 초장기 특별국채를 내놓게 된 것은 재정 적자에 포함되지 않아서 재정 지출의 큰 변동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동산 시장 부진 그리고 부채의 늪에 빠져있는 이 지방정부들의 숨통을 틔워주기 위해서 초장기 특별국채를 발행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중국 당국 입장에서는 경기 부양을 위해서 일종의 승부수를 던진 셈인데 이 과연 이 당국의 뜻대로 작동이 되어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특별국채 발행으로 만들어진 자금을 투입해 가지고 경제 부양이 획기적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별로 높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국 경제 위기가 일시적인 경제 현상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가 주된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 때문에 지금의 공급 과잉 현상도 나타난 것인데 이런 근본적인 문제 해결도 없이 특별국채를 발행한다고 해서 이 동맥 경화 현상이 풀릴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경제학자이자 프린스턴 대학교의 청샤오농 박사는 중국은 현재 지방정부의 부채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고 중앙정부마저도 재정적자로 인해서 세수 의존도가 매우 크다 그러면서 특별국채 발행을 통해서 재정난을 해결하고자 한다면 심각한 장애를 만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중국의 경제는 왜 이렇게 부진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일까요? 지난 사월 오일 영국의 이코노미스트는 최근 중국이 경기 침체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들이다 그러면서 중국은 생산력을 중심으로 경제 위기를 이겨내려고 하는 중인데 그보다는 소비력을 키우는 등의 방향으로 어, 틀어야 된다라고 지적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이어서 경제정책 방향의 결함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진로를 바꾸지 않는 이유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귀를 닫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의 지적대로 중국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시작된 덩샤오핑의 개혁정책 이후에 가장 심각한 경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경기 회복을 위해서 중국 당국은 다양한 수법들을 쓰고 있지만 한마디로 백약이 무효입니다. 물론 지난해 중국 경제는 오 퍼센트 성장을 달성했지만 수십 년간 이뤄온 기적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중국의 노동력은 감소 중이고 격렬했던 부동산 붐은 파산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또 중국을 부유하게 만든 기존의 글로벌 자유무역 시스템은 보호주의 추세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모두 중국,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시진핑 주석이 고집스럽게, 고집스럽게 자초한 결과입니다. 중국은 이천오십 년까지 노동력의 이십 퍼센트를 잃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국내 총생산, 그러니까 지디피의 오분의 일을 차지하는 부동산 시장 위기를 해결하는 데는 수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 이코노미스트의 지적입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 침체와 관련해서는 토지 판매 등을 통해서 부동산 산업에 의존해온 지방정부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된다 하는 것이 이코노미스트의 설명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진핑 주석의 중국몽으로부터 비롯된 미국과의 패권 경쟁은 중국의 경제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들 것입니다. 이런 난국을 돌파하기 위해서 시진핑은 새로운 생산력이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위기 극복의 전략을 구축하기 시작했지만 기본적으로 방향 자체가 완전히 틀렸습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서 전통적으로 많이 쓰여온 소비 부양책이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선진 제조업을 가속화해가지고 생산력이 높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미국과의 무역전쟁에서 중국을 보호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새로운 생산력의 분야가 바로 전기차, 배터리, 바이오 제조 등인데 이, 이 분야에 대해서 미국은 철저하게 봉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충돌이죠. 그런데도 시진핑은 새로운 생산력에 중국의 명운을 걸겠다는 심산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중국의 연간 투자는 일조 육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중국 전체 투자의 오분의 일에 해당되고 오 년 전에 두 배 수준입니다. 또 이는 지난해 미국 전체 기업 투자의 사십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바로 이런 방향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됐다고 이코노미스트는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선 철저하게 소비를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고질적인 문제인 약한 소비력을 진작하지 않으면 경제 활성화는 요원하다는 것이 이코노미스트의 지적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소비는 지디피 대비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이는 세계 평균에 비해서 절반 수준 이하일 정도로 상당히 낮은 수치입니다. 문제는 중국이 그렇게 엄청난 생산을 했을 때 내수로 소비가 안 되다 보니까 어차피 과잉 생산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이제 수출로 밀어붙여야 되는데, 문제는 글로벌 무역 환경이 자유무역 기조가 아니라 보호무역으로 이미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역시 중국이 자초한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전 세계 제조업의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이 이 같은 보호무역주의 시대에 제대로 적응할 수 있겠느냐 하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절대 불가능입니다. 그렇다면 이로 인한 중국이 받는 타격 어느 정도나 될까요? 시진핑은 그런 판단도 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또 하나 이코노미스트가 지적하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시진핑이 기업인에 대해서 엄청난 착각과 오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자본주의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 기업들마저도 중국에서 탈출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렇게 경제의 방향 자체를 완전히 잘못 잡고 있는데 시진핑은 주변으로부터 제기되는 문제점들에 대해 들으려 하지도 않고 아예 귀를 닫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코노미스트 지적이 그렇습니다. 오만과 고집불통이 그 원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 중국이 승승장구하던 시기에 개방성은 이미 사라져버렸고 당연히 경제 전문가들은 완전히 소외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부터의 피드백은 아첨으로 넘쳐납니다. 아, 결정적인 문제는 시진핑이 경제 우선이 아니라 안보 우선으로 노선을 완전히 바꿔버렸다는 겁니다. 이는 한마디로 중국 경제를 추락시키는 가장 큰 요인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상황이 이러니까 중국 당국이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별짓을 다해도 결코 중국 경제가 왕년의 활기를 되찾지는 못할 것이라고 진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